안녕하세요, 강신대법합니다. 자, 드디어 가을 운동회 저희 은메달 보상이 풀리는 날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평가 설문을 해주고요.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은메달은 요거 special pack 5에서 8강, 그리고 bp 8억에서 80억, 그리고 40억에 수수료 쿠폰 40%, 그리고 스페셜 코치까지 줍니다. 과연 얼마 뜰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40억 먹어주고, 그리고 8억을 받으면, 오! 27억이면 개잘 떴네. 8억이 아니라. 그러면은 BP만 해도 얼마야? BP 67억 5천. 67억 5천이에요 벌써 BP만. 이러면 잘 뜬 거죠. 아직 선수팩도 안 깠거든요. 자, 여기서 선수팩 까겠습니다. 9.75 뜨셨어요? 저 진짜 잘 뜬 거네. 여기서 불꽃까지 뜨면 레전드인데 과연 선수에서 얼마 뜰지. 여기서 불꽃, 일단 불꽃만 주면 되는데. 아, 불꽃은 안 주네. 110짜리 떠서 38억. 얼추 한 39억이라고 칠게요. 39억. 선수 39억. 총 116억. 아, 106억. 106억. 야, 106억 정도 먹으면 잘 먹은 거 아닌가, 이 정도면? 불꽃 뜨신 분이 있으시구나, 또. 아, 선수가 내가 못 뜬 거네. BP만 잘 뜨고. 어쨌든 전 106억 정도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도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이거 보상 추가로 더 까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부캐인데, 부캐에서 원래 더 잘 뜨더라고요. 아무 띵크 없이 깠을 때 일단 40원 먹고, 아까 여기서 20 몇 억 먹었잖아요, 제가. 설마 기적? 원래 이게 정상이냐, 9억 5천? 아까 제가 잘 뜬 거죠. 근데 뭐야, 공간이 없어? 일단 까보겠습니다. 그래야겠습니다, 형님, 진짜로. 불꽃은 이번 떠주자. 그렇지, 불꽃이 뜨네. 그렇지, 돈이 안 뜨는 대신. 누구야? 설마. 오! 조아트 금카! 와, 7카 235. 230 뜨면 이거 그냥 끝난 거 아니에요? 235? 잠깐만, 235 끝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얼추 거의 한 200, 한 80억 먹었는데? 이거 그냥 접속으로? 개꿀이네요.